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 막 일어났고요. 지금은 즐거운 아침이에요. 네, 반갑습니다. 원, 근 이틀 동안 제가 이게 맞나 다이어트 브이로그를 어, 놨었어요. 찍지 않았는데 오늘 며칠 되는지 볼까요? 오늘은 이게 맞나 다이어트 브이로그 칠십칠 일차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냥 아무 때나 직거래 오는 거예요. 네, 고맙습니다. 오늘의 몸무게는 어제 사실 늘었거든요. 왜 늘었냐면 어, 제가 아구찜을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그래서 좀 늘었어요. 대단히 죄송합니다. 네. 그 전날에는 여동생과 고기를 먹었고, 그리고 어제는 그리고 어제는 그 아구찜을 먹고 아버지께서 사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구찜을 그래서 이틀 동안 방송을 쉬었어요. 이유 없이 쉬었는데 어, 칠십칠 일 맞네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은 뭐 별거 없어요. 그냥 일어나가지고 있어, 있고 있는데 오늘의 몸무게는 칠십오 킬로그램고요. 어, 왜 더 이상 빠지지 않냐, 칠십사 킬로그램면 빼야 될 것 같네요 하시는데 어, 살 빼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아, 오래간만에 영상을 찍었고 오래간만에 이틀 만에 영상을 찍게 됐는데 어, 기다려주신 많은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어, 다음 이제는 영상을 정말 열심히 성실히 찍는 쪼아쪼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왜 쪼아쪼아? 세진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어, 솔직히 오줌이 마려워가지고 일찍 깼어요. 두 번이나 깼는데 한 번은 새벽이고 한 번은 아침이었는데 여덟 시에 깬 거예요. 여덟 시에 깼지. 더 자고 싶었는데 깼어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쪼아쪼아였고요. 감사합니다. 네, 화장, 화장하면서 방송해야 되는데요. 네, 그러네요.